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보조지표 낙폭과대 약세 성과 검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화요일에 엄청 많이 떴거든요. 화요일에 뭐 100개 이상 떴어요. 예, 종목이. 전체 174개 중에 일단 뭐 표시된 거는 하락이 9개, 상승이 163개, 보합이 2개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근데 지금 다 보시면 다 빨간불이에요. 일단은. 예. 일단 다 빨간불이고 어떤 종목 떴는지 밑에서부터 그냥 빨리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. 일단은 서산도 보이시죠? 그러고 나서 올라간 거, 뭐 여기는 기간 내 최고 수익률 0.08로 이렇게 뜨긴 하는데 뭐 5% 넘네요, 여기는. 예. 아마 종가 기준인가 이게? 0? 뭐 5%는 될 것 같은데 이게 0.08로 뜨네요, 여기는. 다음에 나이스 DMB. 나이스 DMB는 뭐 별로 안 되네요. 뭐 고점에서 했다 쳐도. 다음에 뭐 이런 건 자잘한 건 그냥 좀 넘어갈게요. 일단 뭐 올라간 것만 보시면 되니까. 하이마트, EL, 뭐 AK홀딩스 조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락한 건 없죠, 지금까지. <clears throat> 자, 쭉 보겠습니다. 계속. 이야, 인천도시가스 이건 몇 프로예요? 뭐 고점에서 약간 밑에서 잡았다 쳐도 2%밖에 안 돼? <laughs> 이게? 아유, 아, 거래량이 없네. 예. 2%? 아유, 엄청 많이 먹은 줄 알았네. 제일 테크노 머시기. 이건 당일에 많이 올라갔네요. 효성 ITX는. 그쵸? 자, 다 올라갔습니다. 천천히 그냥 말없이 올라가 보겠습니다. 좀 많이 올라간 것만 좀 보고 올라가서.
제가 뭐 거짓말 없이 계속 종목 뜬 거 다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쭉 볼게요. 여기 이런 것도 여기 낙폭 화살표도 떴죠. 여기 전날에 약세 뜨기 전날에 또 떴죠. 이거 여기서 잡았으면 대박이죠. 뭐 지금까지 하락한 종목 하나도 없습니다. 이건 좀 많이 올라왔네요. 얼마나 올라왔지 이거? 에코바이오 고점에서 잡을게요. 그냥 14% 올라왔네요. 맞죠? 이렇게 안 보이냐? 14%, 7%.
야, 이거 몇 프로예요? DCM. 고점에서 잡을게요, 그냥. 네? 5%밖에 안 되네. <laughs> 이건 보자. 10%. 우와, 뭐야. 이것도 별로 안 되네요. 보니까. 9%. 뭐요, 이거. 동원금속 뭐야. 하루 만에 상한가 치고 다음날 68%까지. 야, 미쳤네, 그냥. 예. 일단 뜬 건 여기까지네요. 예. 와, 대박입니다. 20%. 여기 상한가죠, 이것도? 와, 38% 올랐네요. 이건 이틀 만에. 와, 일단은 뭐, 뜬 거는 종목, 170개 정도, 이렇게 받고, 저는 뭐 지표 이거 하나만으로, 이렇게 매매를 합니다. 전 그때 뭐 <clears throat> 수익 내역도 이렇게 간간히 보여드렸고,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링크 타고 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뭐 이거 파는 것도, 전자책 파는 것도 그렇게 비싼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예. 뭐 다들 와서 뭐 비싸니 많이 이렇게 말하는데, 여기 수익 한두 번이면 다 메꿔지잖아요, 솔직히. 예. 남의 지식을 그렇게 쉽게 가져가려는 것도 좀 그렇네요. 예. 뭐 투자를 해야지 자기한테 얻는 것도 있고, 그렇지. 뭐 공짜로 가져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좀 자제해 주셨으면 합니다. 일단은 오늘 녹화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, 다음에 종목 있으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